두목, 저게 무슨 소리입니까?
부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한밤중 눈보라 치는 산중에서 들려오는 울음소리였지요. 산적 두목은 횃불을 들고 일어났습니다. 사나흘째 퍼붓는 눈보라를 헤치고 소리가 나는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눈 쌓인 바위 아래 헝겊에 쌓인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파란 입술로 떨고 있는 갓난아이였습니다. 아이는 울음을 멈추고 두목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작은 손으로 그의 손가락을 꽉 움켜쥐었지요. 그 순간 짐승 같던 사내의 발이 멈췄습니다. 이 아이의 엄청난 비밀을 알게 된 산적 두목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청포도 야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할게요.
옛날 옛적 숙종 임금께서 나라를 다스리시던 시절의 일이었습니다. 당파 싸움이 날로 심해지고 탐관오리들의 횡포가 백성의 등골을 휘게 하던 그 무렵, 강원도 깊은 산중에는 세상에서 밀려난 자들이 하나둘 모여들고 있었지요. 도망친 군사, 굶주린 농민, 빚에 쪼들린 상인들이 산으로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곳에는 법도 없고 임금도 없었지요. 오직 주먹과 칼날만이 질서를 세우는 곳이었습니다. 그 산천은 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관군과 산적의 싸움으로, 산적끼리의 다툼으로 하늘조차 붉게 물들 정도였지요. 그리고 그 중심에 짐승처럼 사나운 한 사내가 있었습니다. 그 사내의 이름은 묵호였습니다. 한때는 관군의 군관이었으나 지금은 산적의 두목이 된 자였지요. 얼굴에는 칼자국과 화상이 뒤섞여 있었고 깊은 눈매에는 세상에 대한 불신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묵호는 사람을 믿지 않았습니다. 믿었다가 배신당한 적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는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았고 누구의 기대도 받지 않으려 했습니다. 냉혹하기로 이름난 그였지만 나름의 원칙은 있었습니다. 쓸데없는 살육은 하지 않았고 약자를 함부로 해치지도 않았지요. 관군은 그를 잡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산 아래 고을 원님은 묵호의 목에 거액의 현상금을 내걸었지요. 사람들은 모여서 수군거렸습니다. 그러나 묵호는 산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떠날 곳도 돌아갈 곳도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묵호를 따르는 산적은 모두 15명이었습니다. 그들 역시 각자의 사연을 품고 산으로 올라온 자들이었지요. 억울한 누명을 쓴 전직 나졸, 양반집 머슴살이를 견디다 못해 도망친 장정, 전쟁에서 돌아왔으나 가족이 모두 죽어버린 군사까지 모두가 세상에서 버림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묵호를 두목으로 떠받들었습니다. 묵호가 가장 강했고 가장 냉철했으며 무엇보다 자신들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이었지요. 산 아래 고을에서는 원님이 관군 토벌대를 꾸렸습니다. 20명이 넘는 군사들이 창과 칼을 들고 산으로 올라왔지요. 원님은 묵호를 잡아들이면 승진이 보장되어 있었기에 더욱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산은 넓고 깊었습니다. 묵호 일당은 마치 귀신처럼 자취를 감추었다 나타나기를 반복했지요. 그렇게 쫓고 쫓기는 나날이 이어졌습니다. 아직 누구도 알지 못했습니다. 이 산중에서 벌어질 운명의 만남을 말이지요. 묵호의 하루는 약탈과 은신으로 이어졌습니다. 산 아래 마을로 내려가 곡식과 무기를 빼앗고 관군의 눈을 피해 다시 산 깊은 곳으로 숨어들었지요. 때로는 피를 흘려야 했고 때로는 칼을 휘둘러야 했습니다. 그러나 묵호에게는 한 가지 원칙이 있었습니다. 쓸데없는 살육을 하지 않는 것이었지요. 저항하지 않는 자는 죽이지 않았고 노약자와 아이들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묵호는 약탈한 곡식의 일부를 몰래 가난한 마을에 풀도록 했습니다. 부하들은 이해하지 못했지만 묵호의 명령은 절대적이었지요. 두목, 왜 이런 짓을 하십니까? 부하가 물으면 묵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의 눈빛 깊은 곳에서 무언가 아픈 기억이 스쳐 지나갈 뿐이었지요. 그는 한때 백성을 지켜야 할 군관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백성을 약탈하는 산적이 되어버렸지요. 그 아이러니가 묵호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해 겨울은 유난히 추웠습니다. 눈보라가 사나흘째 산을 휘감고 있었지요. 묵호와 부하들은 산채 안에 웅크리고 앉아 화롯불을 쬐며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바람 소리에 섞여 희미한 울음소리가 들려왔지요. 처음에는 짐승의 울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귀를 기울이니 분명 사람의 울음소리였습니다. 두목, 저게 무슨 소리입니까? 부하 하나가 겁에 질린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한밤중 눈보라 치는 산중에서 들리는 울음소리는 으스스하기 짝이 없었지요. 묵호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횃불을 들고 소리가 나는 쪽으로 걸어갔지요. 눈 쌓인 바위 아래 헝겊에 쌓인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묵호가 다가가자 울음소리가 더욱 커졌지요. 헝겊을 걷어내자 파란 입술로 떨고 있는 갓난아이가 드러났습니다. 숨만 겨우 붙어있는 작은 생명이었습니다. 묵호는 그 아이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아이는 울음을 멈추고 묵호를 올려다보았지요. 그리고 작은 손으로 묵호의 손가락을 꽉 움켜쥐었습니다. 묵호의 발이 멈췄습니다. 묵호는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아이를 죽이자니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한때 백성을 지키던 군관이었던 자신이 이제는 갓난아이조차 죽여야 하는 처지가 되었다는 사실이 가슴을 찔렀지요. 그렇다고 그냥 버리자니 그것은 스스로 짐승이 되는 일 같았습니다. 이 추운 겨울밤에 아이를 내버려 두면 동이 트기도 전에 얼어 죽을 것이 뻔했지요. 묵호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헝겊재 아이를 들어 올렸습니다. 이건 실수다. 묵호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산적의 두목이 갓난아이를 거두다니 말도 안 되는 일이었지요. 부하들이 뭐라 할지, 이 아이를 어떻게 키울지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묵호는 아이를 품에 안았습니다. 아이의 작은 체온이 묵호의 가슴에 전해졌지요. 묵호는 눈보라를 헤치며 산채로 돌아갔습니다. 품속의 아이는 이상하게도 울음을 멈추고 조용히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산채로 돌아온 묵호를 본 부하들은 모두 얼어붙었습니다. 두목, 그게 무엇입니까? 한 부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묵호는 대답 대신 아이를 내려다보았지요. 부하들 사이에 불안이 퍼졌습니다. 어떤 이는 아이가 재앙을 불러올 것이라 수군거렸고 어떤 이는 당장 죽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두목, 아이를 키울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산적입니다. 곧 관군이 들이닥칠 수도 있는데 어찌 아이를 돌보겠습니까? 부하의 말이 옳았습니다. 그러나 묵호는 고개를 저었지요. 내가 책임지겠다. 묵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습니다. 부하들은 더 이상 말하지 못했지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이는 화롯불 앞에 누워서도 울지 않았습니다. 다만 묵호만을 바라볼 뿐이었지요. 문제는 다음 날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아이가 젖을 먹지 못해 계속 울어댔지요. 산채에는 젖을 먹일 여인이 없었고 쌀미음을 먹이려 해도 갓난아이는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아이의 울음소리가 점점 약해졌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굶어 죽을 판이었지요. 묵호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목숨을 걸고 산 아래 마을로 내려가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묵호는 혼자 산을 내려갔습니다. 관군의 순찰을 피해 마을 어귀의 한 집으로 숨어들었지요. 갓 아이를 낳은 여인이 사는 집이었습니다. 묵호는 칼을 빼어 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은자 몇 냥을 내놓으며 여인에게 간곡히 부탁했지요. 사흘만 젖을 나눠 주시오. 여인은 두려워하면서도 묵호의 눈빛을 보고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눈빛에는 아비의 절박함이 담겨 있었기 때문이지요. 아이는 살아났습니다. 묵호가 사흘에 한 번씩 산을 내려가 젖을 얻어왔고 점차 쌀미음도 먹을 수 있게 되었지요. 그러나 더욱 놀라운 일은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아이는 말도 떼기 전인데 묵호가 글자를 쓰면 옹알이로 흉내를 냈습니다. 돌멩이를 놓아두면 하나, 둘, 셋을 구분하는 듯 손으로 가리켰지요. 부하들 사이에 소문이 퍼졌습니다. 저 아이 범상치 않습니다. 신동이 아니겠습니까? 어떤 이는 두려워했고 어떤 이는 신기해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인정하는 것이 하나 있었지요. 이 아이는 보통 아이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묵호는 아이를 더욱 조심스럽게 돌보았습니다. 이 아이가 왜 산에 버려졌는지 점점 궁금해지기 시작했지요. 봄이 왔습니다. 아이는 이제 묵호의 품에서 옹알이를 하며 웃었습니다. 묵호는 아이에게 이름을 지어주었지요. 도윤, 도를 이루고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되어라. 묵호는 아이에게 속삭였습니다. 자신은 이루지 못한 삶을 이 아이만큼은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지요. 묵호는 아이를 씻기고 재우고 업고 다녔습니다. 한때는 칼로 사람을 베던 그 손으로 이제는 아이의 기저귀를 갈았습니다. 부하들은 놀라워했습니다. 짐승 같던 두목의 얼굴에서 살기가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어느 날 밤, 묵호는 잠든 도윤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아비의 마음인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묵호의 가슴 속에는 분명 아비의 마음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관군 토벌대가 산을 완전히 포위했습니다. 이번에는 50명이 넘는 대규모 병력이었지요. 산적 묵호, 항복하고 나와라. 산 아래에서 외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묵호는 도윤을 꽉 안았습니다. 부하들은 당황했습니다. 포위망을 뚫고 나갈 수는 있었지만 아이를 안고는 불가능했지요. 두목, 아이를 두고 가십시오. 그래야 우리 모두 살 수 있습니다. 한 부하가 말했습니다. 차가운 계산이었지만 그것이 현실이었지요. 묵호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산채를 버리고 도윤과 함께 도망칠 것인가, 아니면 도윤을 버리고 부하들과 함께 살 길을 찾을 것인가. 묵호는 도윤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아이는 묵호를 보며 방긋 웃었지요. 그 순간 묵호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묵호는 도윤을 안고 은밀한 산길로 빠져나갔습니다. 부하들에게는 시간을 벌라 명령하고 자신은 아이만 데리고 도망친 것이었지요. 관군의 포위망을 간신히 벗어나 깊은 골짜기로 숨어들었습니다. 그곳에서 묵호는 한 떠돌이 도사를 만났습니다. 이 험한 산중에 웬일이십니까? 묵호가 경계하며 물었습니다. 도사는 묵호의 품속 아이를 보더니 얼굴이 하얗게 변했지요. 그 아이를 어디서 얻었소? 산에 버려진 것을 주었소.
도사는 도윤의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손금을 보더니 헛웃음을 쳤지요. 이 아이는 버려진 것이 아니오. 숨겨진 것이오. 무슨 말이오? 도사는 묵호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이 아이의 사주를 보니 귀한 집안의 적자입니다. 그러나 역적으로 몰려 멸문당할 운명이었지요. 누군가 이 아이만은 살리기 위해 산에 버린 것이오. 묵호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묵호는 자신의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그 역시 억울한 누명을 쓰고 쫓기는 몸이 되었었지요. 상관의 비리를 고발했다가 오히려 역적으로 몰렸고 가문은 멸문지화를 당했습니다. 묵호는 겨우 목숨만 건져 산으로 도망쳤었지요. 그리고 이 아이도. 묵호는 도윤을 꽉 안았습니다. 이 아이 역시 자신처럼 세상에서 밀려난 존재였습니다. 억울한 누명과 권력의 희생양이었지요. 묵호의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래, 나는 이 아이를 지키리라. 묵호는 스스로에게 맹세했습니다. 자신이 이루지 못한 정의를 이 아이만큼은 찾게 해주리라 다짐했지요. 도사는 묵호에게 말했습니다. 조심하시오. 아이를 찾는 자들이 있을 것이오. 살리려는 자도 있지만 죽이려는 자도 있을 것이오. 도사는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역모로 몰린 좌의정 민공의 적자입니다. 민공은 역적의 누명을 쓰고 능지처참을 당했지요. 가문의 사람들은 모두 죽거나 노비가 되었습니다. 묵호는 숨이 막혔습니다. 좌의정 민공의 역모 사건은 묵호도 들어 알고 있었지요. 한양을 뒤흔든 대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살아있다는 것은 그렇소. 누군가 목숨을 걸고 이 아이를 빼돌린 것이오. 아마도 유모나 충복이었겠지요. 묵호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도윤을 품은 순간부터 이미 운명을 거슬러 왔음을 말이지요. 이 아이를 살린다는 것은 곧 권력에 맞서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묵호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슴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 뜨거운 것이 타올랐지요. 한때 정의를 지키려다 짓밟혔던 자신이 이제는 이 아이를 통해 다시 정의를 세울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이었습니다. 그러나 희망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관군은 산 전체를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묵호의 부하들은 뿔뿔이 흩어졌고 어떤 이는 잡혀갔으며 어떤 이는 죽었지요. 마침내 관군은 묵호가 숨어있는 골짜기까지 추격해왔습니다. 포위망이 좁혀지던 마지막 밤, 묵호는 잠든 도윤을 바라보았습니다. 아이는 평화롭게 잠들어 있었지요. 묵호는 결심했습니다. 자신이 미끼가 되어 관군을 따돌리고 그 사이 도윤을 안전한 곳으로 보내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동이 트기 전 묵호는 도윤을 깨웠습니다. 아이는 눈을 비비며 묵호를 올려다보았지요. 도윤아, 이제 산 아래로 가야 한다. 묵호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아이는 묵호의 얼굴을 만지작거렸습니다. 가. 도윤이 처음으로 입을 뗐습니다. 묵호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지요. 그래, 가야 한다. 너는 살아야 한다. 묵호는 도윤을 꽉 안았습니다. 그리고 등을 돌렸습니다. 묵호에게는 단 한 사람, 도윤을 맡길 수 있는 이가 있었습니다. 과거 자신이 군관이었을 때 목숨을 구해준 선비, 은사였던 박진사였지요. 묵호는 밤을 틈타 박진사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도윤을 등에 업고 관군의 눈을 피해 산을 내려갔습니다. 박진사는 묵호를 보고 놀랐습니다. 자네가 어찌 여기에? 은혜를 갚으러 온 것이 아니라 은혜를 구하러 왔습니다. 묵호는 도윤을 내려놓았습니다. 이 아이를 부탁합니다. 이 아이만은 살려주십시오. 박진사는 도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묵호의 절박한 눈빛을 보았지요. 알겠네. 내가 맡겠네. 묵호는 깊이 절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윤을 안아주었습니다. 잘 자라거라. 바르게 자라거라. 묵호는 다시 산으로 향했습니다. 혼자서. 관군은 묵호를 산 정상 부근까지 몰아붙였습니다. 50명의 군사가 사방을 에워쌌고 더 이상 도망칠 곳은 없었지요. 묵호는 칼을 빼어 들었습니다. 산적 묵호. 아이는 어디에 두었느냐? 관군 장수가 외쳤습니다. 묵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칼을 높이 들었을 뿐이지요. 끝까지 말하지 않겠다는 것이냐? 아이는 없다. 처음부터 없었다. 묵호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관군 장수는 분노했습니다. 거짓말을 공격하라. 군사들이 일제히 달려들었습니다. 묵호는 홀로 싸웠습니다. 한 명, 두 명, 세 명, 묵호의 칼에 군사들이 쓰러졌지요. 그러나 묵호도 무사하지 못했습니다. 어깨에, 허벅지에, 팔에 칼자국이 늘어갔습니다. 마침내 묵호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피가 온몸에서 흘러내렸지요. 관군 장수가 다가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묻겠다. 아이는 어디 있느냐? 묵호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지요. 모른다. 그리고 알아도 말하지 않겠다. 관군 장수가 칼을 휘둘렀습니다. 묵호는 쓰러지며 생각했습니다. 도윤아, 잘 자라거라. 아비는 여기까지다. 그리고 묵호는 처음으로 진심으로 웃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한양에는 신동이라 불리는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박진사의 양자로 들어간 도윤이었지요. 도윤은 뛰어난 재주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습니다. 어린 나이에 사서삼경을 떼고 글씨는 명필이라 불렸으며 의리와 정의를 중히 여겼습니다. 박진사는 도윤이 10살이 되던 해 마침내 진실을 말해주었습니다. 도윤아, 너에게 해줄 이야기가 있다. 박진사는 묵호의 이야기를, 도윤의 출생의 비밀을 모두 들려주었지요. 도윤은 울었습니다. 자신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지켜준 이가 있었다는 사실에, 그리고 그분이 자신 때문에 목숨을 잃었다는 사실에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그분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묵호라 하셨다. 도윤은 그 이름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분명 자신의 아비였다고 믿었지요. 은혜를 갚겠습니다. 그분의 뜻을 이루겠습니다. 도윤은 스스로에게 맹세했습니다. 도윤은 장성하여 과거에 급제했습니다. 뛰어난 재주와 곧은 성품으로 벼슬길에 올라 마침내 정삼품 2조 참판의 자리까지 올랐지요. 도윤은 백성을 위한 정치를 펼쳤습니다. 탐관오리를 탄핵하고 억울한 백성의 목소리를 들었으며 공정한 법을 세우려 애썼습니다. 사람들은 도윤을 청백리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도윤은 스스로를 낮추었지요. 저는 그저 제 아비의 뜻을 따를 뿐입니다. 사람들은 도윤의 아비가 박진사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도윤은 마음속으로 묵호를 떠올렸지요. 도윤은 벼슬이 높아질수록 묵호를 공개적으로 아비라 부를 수 없다는 사실이 가슴 아팠습니다. 산적이었던 이를 아비라 하면 자신의 자리가 위태로워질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도윤은 매년 봄 강원도 그 산을 찾아갔습니다. 묵호가 쓰러진 그곳에 술 한 잔을 따르고 깊이 절했지요. 아버지, 아들이 왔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어찌 산적이 아비가 될 수 있었는가? 어찌 짐승 같던 자가 사람을 키웠는가? 그러나 이 이야기는 말해줍니다. 아비란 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끝내 버리지 않은 마음으로 되는 것이라고 말이지요. 묵호는 세상이 버린 아이를 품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지켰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었습니다. 그 아이는 자라 세상을 밝히는 불씨가 되었습니다. 정의를 세우고 백성을 돌보며 묵호가 이루지 못한 꿈을 대신 이루었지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백절불굴, 어떠한 난관에도 굽히지 않고 이겨나간다는 뜻이지요. 묵호는 산적이었지만 아비로서는 굽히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뭐라 하든 관군이 쫓아오든 끝까지 아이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결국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사랑은 피가 아니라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그리고 한 사람의 선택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말이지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